오늘은 침대에 누워서 영화를 봐야겠다. 근데 TV가 너무 먼데. 오! 안녕하세요, 샤쥐입니다. 오늘은 TV 다이를 만들 거예요. 이 TV 다이는 좀 특별합니다. 움직이거든요. 요렇게. 네, 이렇게 움직이는 TV 다이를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가시죠. 뻥! 저는 70인치의 작지 않은 TV를 가지고 있지만 침대와 TV 간격이 멀어서 침대에 누워서 영화를 볼 때면 70인치 TV가 30인치 TV를 보는 것처럼 작아 보이는 게 늘 불만이었습니다. 그래서 TV를 침대 가까이 옮기기 쉽게 바퀴 달린 TV 다이를 만들기로 했습니다. 이 TV 다이의 구조는 정말 단순합니다. TV를 받치는 네모난 집성목에 바퀴 4개를 붙이면 끝입니다. 여기서 끝내면 조금 아쉬워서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는 서랍을 만들기로 했습니다. 이 정도 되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요거를 이제 포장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자 비트 이거를 요 바퀴를 달 겁니다. 요만큼의 구멍의 두께에 맞춰서 구멍을 뚫어줘야 됩니다. 그럼 어디다 뚫냐? 이쯤에다 뚫겠습니다. 요놈이 그나마 얘랑 조금 비슷해요. 얘 두께랑 얘 두께가 좀 비슷한데 요거를 조금 넓혀가지고 좀 파야겠어요. 유선 드릴로 바꿔갖고 왔어요. 요게 배터리가 나가서 요거는 못 쓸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철물점. 안녕하세요. 이거 딱이네. 이거 얼마예요? 네, 감사합니다. 사오면 될 것을 이거를 여기에 제가 쓰려고 했던 게 이 정도 차이고요. 지금 산 게 요 두꺼운 거, 얘를 다시 뚫겠습니다. 끼우고요. 반대쪽도 마무리. 됐습니다. 설치 완료. TV 다이를 완성했고요. 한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하나 만들었어요. 서랍형으로. 일단 TV를 제가 올려놨고요. 소중하게 여기는 플레이스테이션 4도 같이 올려놨습니다. 이제 선 작업을 할 거예요. 여기 사운드바, 기존에 있던 사운드바를 올려놓고요. 랜선을 연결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전반적인 선 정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
네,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 편 예고를 할까 합니다. 여기 바퀴가 조금 잘못 껴져 가지고 바퀴를 좀 보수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. 더 좋은 이케아 바퀴로 바꾸고, 그리고 그 바퀴가 안 보이게끔 하는 작업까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다음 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. 안녕.